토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6경주 1200m 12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미래왕제, 외곽 쪽으로는 11번 제1왕초, 그리고 뒤쪽에서는 5번 수사대, 6번 최대공약수 따라붙습니다. 외곽 쪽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11번 제1왕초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11번 제1왕초가 앞서고 있고 빠르게 안쪽으로는 2번 미래왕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5번 수사대, 그리고 6번 최대공약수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4번 오라스타, 바깥쪽으로는 8번 광화의 조이, 안쪽으로 1번 황룡신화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미래왕제, 11번 제1왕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6번 최대공약수가 3위까지, 5번 수사대 4위로 따라붙습니다. 선두 2번 11번 이제 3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6번 최대공약수, 5번 수사대 3, 4, 2, 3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1번 황룡신화, 4번 오라스타, 바깥쪽 8번 광화의 조이까지 중위그룹, 뒤쪽에서는 3번, 7번, 12번, 10번, 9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미래왕제가 앞서면서 4코너를 먼저 선행하기 시작하고 11번이 조금 밀리면서 안쪽으로는 6번 최대 공약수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과 11번의 2위 접전, 선두는 2번 미래왕제가 계속해서 잡고 있고 안쪽으로 5번 수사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4번 오라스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6번 최대 공약수와 4번 오라스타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고 안쪽으로 5번 치고 나옵니다. 3번 청룡스타도 그 뒤에서 모습 보입니다. 선두는 4번 오라스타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10번 초시대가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혀 있고 뒤쪽에서 7번 고질라가 막판에 3위까지 4번, 10번, 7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 4번 오라스타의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 역주 돋보였던 race였습니다. 직전 12연승에서